안녕하세요, 착말입니다. 어, 우선 이번에 제가 상대할 top champ는 잭스이고, 이번 영상은 이제 실시간 영상이 아니라 이제 게임을 끝내고 나레이션 영상이라서 좀 설명 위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룬을 이제 좀 설명을 하자면, 어, 일단 일라오이한테 가장 무난한 도병룬, 그리고 뭐 마법사의 신발, 시간 왜곡 물약을 들었는데, 좀 이번에 다른 거는 이번에 미해분 미니언 해체 분석기가 패치가 돼서 원래는 기존에는 다섯 개를 쓸, 다섯 번 쓸 수 있었는데 패치 이후에 세 번으로 줄어들긴 했지만 좀 변한 게 있다라고 하면 이제 좀 더 빨리 쓸 수가 있었죠. 어, 그래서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든 이유는 일라오이가 라인을 밀어야 굉장히 힘을 발휘하는 챔프거든요. 그래서 이제 좀 초반부터 육 렙 전부터 한번 이번 판에는 라인을 밀기 위해서 어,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들었고, 또 상대적으로 저기 씨씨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보조룬을 정밀 쪽에서 이제 강인함과 또 이제 개피였을 때 힘을 많이 발휘하는 일라오이이기 때문에 좀 개피일 때 데미지를 더 주기 위해서 최후의 저항을 들었죠. 자, 그리고 사실 잭스 상대할 때 초반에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잭스가 이제 돌진기 이용해서 이렇게 딜교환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사실 이게, 어, <laughs> 조심해야 되는데 다 당해서 풀까지 빠졌죠. 자, 이런 거 집에 원래 보내주면 안 되죠. 근데, 어, 이거 <laughs> 집에도 보내주고 타워까지 두 대 맞고, 아, 엄청나게 손해봤죠. 자, 그리고 이제부터, 어, 사실 이거 풀까지 빠져서 라인 밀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이번 컨셉을 이제 육 렙 전부터, 근데 육 렙 전에도 라인 밀면 일라오이가 좋긴 좋아요. 다만 위험한 게 일라오이가 도주기가 없고 또 <laughs> 도주기가 없으니까 뭐 뚜벅이 챔프다 보니까 갱이 무서워서 당기는 것도 있거든요, 라인을. 근데 이제 풀까지 없기 때문에 위험하긴 하지만 이번에 좀 당길 수 있었던 이유는 정글러가 이제 top을 봐주고 또 이제 정글러가 상대보다 잘 컸기 때문에, 자, 이런 식으로.
자, 이거 <laughs> 일단 잭스가 어, 어, 뒤로 빠지지 않고 <laughs> 앞으로 왔죠. 이게 어, 아이번이 텔이 있었으면, 아이번이 지금 레드까지 있었어가지고 위험하니까 빠진 것 같은데 어, 나이스죠. 자, 지금 이득을 많이 봐서 집에 가도 되긴 하지만 사실 지금 제가 육 렙에다가 일라오이가 부시에서 이 스킬 땡기는 게 이 스킬 투사체가 보이지 않아요. 자, 그래서 이런 거 노려주고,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러면 잭스 완전히 망했죠. 또 웨이브가 또 바뀌게 되니까 렙차가 엄청나게 벌어질 수밖에 없죠. 자, 그리고 <laughs> 지금 또 궁이 없긴 하지만 렙차랑 템차도 많이 나고, 또 이제 정글러 올 거를 생각해서 또 깊숙하게 제어 와드 하나 박아준 다음에 라인 밀면 되죠. 그리고 또 미니언 해체 분석기의 장점이 어, 미니언을 죽이는 것도 있지만 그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사용한 미니언들, 뭐 원거 그 대포 미니언이나 근접 미니언 이런 것들이 추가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서 라인 푸시를 좀 더 빠르게 할 수가 있죠. 어, 근데 사실 솔직히 어, 지금 이번 영상을 좀 말하자면 어, 어, 사실 미니언 해체 분석기보다 아니 외상이나 아니면 뭐 저는 이제 초반에 일라오이가 mana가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mana를 좀 채워줄 수 있는, 초반 mana를 극복할 수 있는 비스켓을 좀 더 선호하거든요. 근데 확실히 비스켓이나 외상이 조금 더 일라오이한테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이번 영상에서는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통해서 이득을 많이 보기는 했지만 무난하게 간다고 할 때는 그냥 어차피 미니언 해체 분석기 안 써도 일라오이 라인 클리어 좋거든요. 어, 차라리 그럴 거면 코어템을 빨리 뽑기 위해서는 외상, 아니면 초반에 mana를 좀 보충하기 위해서는 비스켓이 좋죠. 자, 이제 불끝까지 나왔고 <laughs> 계속 밀면 됩니다. 계속 라인 밀고 이제 뭐 궁까지 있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와주면 킬각도 낼 수 있죠. 근데 이제 잭스가 어, 어, <laughs> 일단 템차가 많이 나는 것도 있고 딱 스턴만 먹이고 빠지는데 이렇게 일단은 반피 돼버리면 또 집에 갈 수밖에 없죠. 이제 또 집에 가면 어, 저는 포탑 방패로 돈을 벌 수도 있고 또 이제 상대는 계속 경험치까지도 놓치게 되는 거라서 지금 또 저렇게 피가 없을 때, 없을 때 어, 집에 안 가고 저렇게 아슬아슬하게 씨에스 먹으려고 하면 다이브도 가능하죠. 근데 지금 이제 잭스가 안 가는 거는 지금 백 핑을 찍는 것처럼 정글러나 미드 로밍이 온다는 건데, 또 그걸 또 알고 아이번이, 아이번이 이제 땅굴 대기를 하고 있고 제라스도 백업을 오고 있죠.
아, 근데 이거는 어 <laughs> 아이번한테 조금 아쉬웠던 게 어, 그냥 이거, 이거 뭐 <laughs> 일단은 아이번 그냥 저 물려도 잭스가 피가 없어서 잡을 수 있었는데 좀 미리 그 뭐야 저 데이지 데이, 데이지를 데이지를 꺼내가지고, 그리고 또 이거 제라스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<laughs> 아니 그 말자도 충분히 잡을 수 있었는데 어 제라스가 어, 뭐야 이거 풀, 풀까지 써서 죽었고, 잭스는 또 어 저 이게 또 은근히 좀 죽는 분들 많거든요. <laughs> 저 사실 이제 일라오이가 궁을 쓰면 촉수가 빨라져서 이제 숙주가 됐을 때 촉수 못 피하는 상황은 많은데, 어 기본 촉수도 이제 가끔 이제 집에 가는 거 이제 안 생기겠지라고 생각하고 공격 안 하겠지라고 생각하고 방심하다가 맞아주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그리고 지금 사실 걸어봐도 되지만 <laughs> 좀 더 이제 어 빠르게 <laughs> 라인에 오기 위해서 텔을 탔고, 자, 여기서 또 이제 제가 강인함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헤르메스를 갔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헤르메스 신발까지 가니까 확실히 잭스 스턴 맞아도 엄청 빨리 풀리고, 또 상대 미드도 말자에 정글도 이블린, 서포터 자이라라서 헤르메스 나쁘지 않죠.
전장의
<laughs> 자, 확실히 이거는 강인함이 강한 높다 보니까 어, 아까처럼 잭스가 기절만 먹이고 빼려고 했는데 제가 엄청 기절해서 빨리 깨어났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십오 분 전에 신발 업그레이드에 불클 스테라까지 나왔으면 사실상 일라오이한테 최고의 정성기거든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자, 일단 어, 뭐 일 대 삼 잡기는 했는데 사실 이렇게 팀 전체가 유리한 상황에서 킬 교환은 좋은 건 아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킬 교환이 <laughs> 됐는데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 뭐 이렇게 잘 컸을 땐 계속 우직하게 top으로 와도 되죠. 어이, 자, 이런 식으로 일 대 다 싸움에서 뭐 이길 수 있는 자신이 있을 때는 어, 무조건 이렇게 스플릿 하는 게 좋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말자 지금 이제 스플릿 막으로 왔는데, 사실 일라오이로 말자 상대할 때 저 조그만 꼬봉들이 Q스킬 한 방에 죽거든요. 제가 아까도 이제 꼬봉들 Q스킬로 죽이고 그 사이로 E스킬을 땡기면서 킬각을 보기도 했고, 또 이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<laughs> 자, 이런 거 W로 잡고 말자 그 패시브가 있어도 일라오이 E스킬이 끌려요. 어, 그리고 이번 패치를 통해서 예전에는 이제 모르가나 블랙실드 때 영혼이 안 끌렸는데, 모르가나 블랙실드일 때도 일라오이 이제 영혼은 끌리거든요. 어, 혹시나 <laughs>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미리 말씀을 드렸고 <laughs> 전성기죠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많이 유리할 때는 굳이 뭐 또 사실 top에 가서 일 대 다 스플릿 하는 게 재밌기는 하지만, 그래도 이제 빨리 팀원들이랑 같이 우르르 뭉쳐가지고, 팀원들도 잘 컸으니까 우르르 뭉쳐서 한 라인 쭉 밀어가지고 게임을 끝내는 것도 좋죠.
날뛰고 있습니다.
괜히 질질 끌다가 킬 교환 되고 뭐 억제기 민-, 먼저 밀어놓고 어, 우왕좌왕하다 역전, 레벨차 역전되는 경우 있으니까 이렇게 빨리 끝내는 게 좋죠.